여러분들, 여러분들, 네, 왔습니다. 이제 아르카나 초월에 대해서 이제 아시는 분들이 많죠. 근데 이제 초월로 일 차로 이제 이 아르카나를 다섯 개를 차면서 이제 백을 레벨업을 하신 분들이 많죠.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처음 이제 아르카나 초월 영상을 보시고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 오드 에너지를 굉장히 아끼면서 매주 효율적으로 내 스펙업을 하면서 이제 십 단계까지 가는 영상의 일 차입니다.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이에스씨를 누르시면 여기 아르카나가 보이시죠? 이 지금 이제 여기 장착해 보시면 여기 성배, 양피지, 나침반, 종, 거울이 있습니다. 어, 저건 어디서 얻냐면 여기 이제 이에스씨 누르시고 초월에 들어오시면 데우스 연구기지 조각난 아르카니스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일 단계가 있죠. 여기서 큐브 보상을 보면 여기서 종, 어, 이 단계에서는 또 이 두 가지 또 종류를 주고, 삼 단계에서는 이제 성배를 낀 여기 이제 성배를 이렇게 줍니다. 어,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기서는 또 두 가지로 해가지고 거울과 양피지를 주고 삼 단계 공통적으로 데우스 연구기지와 함께 성배를 줍니다. 처음에 이제, 어, 일단은 다섯 개를 다 차야 백이 하나, 하나, 하나를 찰 때마다 이십씩 오르거든요. 그럼 다섯 개를 다 차면 이제 백이 오르는데 전략을 어떻게 하냐면 이 조각난 아르카니스보다 데우스의 연구기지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깨시면서 절대로 더보기를, 어, 오드 에너지로 상자를 안 여시는 걸 추천해요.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어, 천칠백, 어, 천팔백 이렇게 이제 장비 레벨을 구하는 게 있잖아요. 아니 근데 내가 요거 하나 차면 이십 정도 아니면 사십 정도 모자라 가지고 천칠백, 천팔백을 찍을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은 하나만 여세요. 그러니까 오드 에너지를 무리하게 써서 두 개는 절대로 열지 마시고요. 그러면서 좀 더 좋은 스펙업을 한 방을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데우스 연구기지가 아르카니스보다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삼 단계까지 깨면서 이제 공통으로 여기 삼 단계에 나오는 딱 하나 성배가 나오잖아요. 두 군데서. 그래서 데우스 연구기지에서 이제 성배를 구하는 거죠. 그럼 데우스 연구기지 두 개에 조각난 아르카니스는 이 단계까지 켜서 두 개를 해서 이 다섯 개를 차시는 전략을 일 차로 하셔야 돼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제 성배, 양피지 이렇게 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 흰색 아이템 아르카는, 아르카니스를, 어, 아르카나를 이제 이렇게 얻는데, 그럼 여기 강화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최대 처음에 이 강까지 할 수가 있어요.
플러스 이죠. 근데 이것도 강화랑 장비 강화랑 똑같습니다. 레벨업 할 때마다 여기 플러스 이를 하면 장비 레벨이 이씩 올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뭐 다섯 개니까 이 하면 또 십이 오르는 거죠. 그래서 아르카니스를 처음에 이제 다 차고 레벨 이, 이 업을 하면 백십 정도 오릅니다. 근데 이 단계까지는 이제 레벨업을 할만해요. 근데 이제부터는, 어, 스펙업을 하면서 이제 초월에 여기 삼 단계를 깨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마 데우스 연구기지는 삼 단계를 깼으니 마력의 종, 활력의 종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흰색 아르카나가 아니라 초록색 아르카나잖아요. 그럼 흰색에서 초록색 아르카나를 바꾸는 것만 해도 얼마가 오르냐면 또 여기서 이십, 이십씩 오릅니다. 근데 이제 처음에 찰 때 십팔이 올라요. 근데 이거 약간 혼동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전에도 설명했다시피 원래 이십이 오르는데 장비 레벨 업을 이를 했기 때문에 이십이인 상태에서 이십을 올라야 되니까 십팔이 차는 거니까 조금 방금 설명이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약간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베스트는 이제 내가 좀 힘들더라도 빠르게 데우스 연구기지를 삼 단계까지 깨가지고 초록색을 차가지고 초록색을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어, 삼 레벨까지는 여기 이제 아르카나를 제가 강화를 한번 해보니까 삼 레벨까지는 굉장히 많은, 이 단계까지는 그냥 몇 개 안 드는데 삼 레벨은 굉장히 많은 카드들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삼 단계까지는 좀 고민을 해보고, 근데 이제 뭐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장비 레벨 백 단위로 방을 가잖아요. 이렇게 이제 가려고 해도 뭐 천구백, 이천삼백오십, 뭐 이렇게 오십 방, 오십 위주의 방도 있지만 백 단위로 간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뭐 이렇게 지어 잘했어. 장비 레벨을 강화도 하고 했는데, 아니 이거 합치니까 뭐 한 일 단위로 뭐 한 사가 모자라네, 오가 모자라네 이러면 또 이제 아르카나를 그 정도로 강화를 해가지고 뭐 이 강을 만들고 여기 이제 삼 강을 만들어가지고 그 레벨 단위를 찍는 걸 추천해요. 그래서 일 차로는 지금은 이제 제가 설명드린 대로 하시고, 이 단계는 이제 그 여기 초월, 어, 데우스 연구기지 삼 단계, 그리고 아르카니스 삼 단계를 깨서 초록 초록을 해서 그러면 총 이제 오르는 게 백사십이잖아요. 어, 이게 방금 어, 어떻게 백사십이 오르지? 라고 이제 설명을 또 드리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하여튼 제가 앞에 설명드린 거랑 아마 이제 초록색 템을 얻으면 아, 영주님이 일에서 백사십을 오른다고 했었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어, 너무 미래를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제 모든 걸 좀 투자해서 너무 손해 보시는 투자는 하지 마시고 효율적인 투자로 어, 이천, 이천백, 이천이백, 이천삼백 이렇게 찍으십시오. 그리고 이제 두 가지를 또 말씀드리면 영, 영상 마지막에 이제 제가 목소리가 <laughs> 너무 안 좋아가지고 또 서-, 말, 말이 많, 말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요즘 이제 아이온투가 너무 재밌어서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첫 번째, 이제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힘들 때 또 영상을 또 급하게 찍어야 되다 보니까 막 목이 갈라지고 그런 부분은 일단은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방금 지금 최소한은 이 정도의 목소리가 나는 상태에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다이렉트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저도 이제 이 게임을 한다고 바쁘, 바빠서 뭐 자막도 못 넣고 막 등등등등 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그 자막 정도 컷 편집을 넣어줄 이제 그 살짝 편집자, 편집자라고 하긴 그렇지만 지인이 조금 도와주기로 했어요. 한 일주일 정도 뒤부터. 그러니까요. 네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보컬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 장비 레벨이 이제 뭐 이천, 아니 이천짜리가 왜 저래? 이천짜리가 왜 저래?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나니아 서브에서, 어, 저는 이제 그 수호성 중에 최대한 그 최단 기간에 이제 만렙을 찍은 유저고요. 이천이백까지 키웠다가 여기 이제 그 씨엘 서버에 다시 시작을 해가지고, 어, 뭐 큰 과금을 하지 않고 뭐 구독권이나 패스권 정도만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열심히 이제 이 차로 키워가지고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 부족한 점이나 틀린 점